너무 힘들어서 전화를 했어, 엄마한테. 그냥 아, 그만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 우리는 너가 티비에 나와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가 옛날부터 하고자 했던 거를 해서 뭔가를 이뤄낸 거에 대해서 이제 좋아하는 거지. 후회 없는 선택해라 해서 뭐 이제는, 이제는 괜찮아요. 그냥 마지막 인터뷰 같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지금 어떤지 또 방송하는 거 힘들지 않은지 이런저런 얘기를 하려고 만났습니다. 형의 간 건강을 위해 제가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어, 뭐야?
상쾌하게 딱 하나씩 먹고
와, 음, 그렇게 효과가 좋다는.
합시다.
그래.
할만해요.
할만은 하지. 근데 어떤 눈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거 좋아하겠지 라는 게 생겨버리잖아. 여기에 자꾸 맞추려고 하지?
저도 형이랑 똑같았거든요, 약간.
내가 없어지는 느낌이야, 계속. 그래서 좀 많이 혼란스러웠어. 우승 후보 뭐 그런 말들. 나는 이번 시즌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자꾸 옛날 걸 꺼내니까 좀 겁을 먹어서 작년만큼은 마음을 못 먹는 것 같아요.
작년에 이케이를 왜 지금의 이케이와 사람들이 이질감을 느껴하는지를 보면은 이렇게 잘려 보이는 거지. 이천십팔, 이천십구 넘어오는 그 과정을 안 봤으니까 갑자기 얘가 너무 달라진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응, 맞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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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뭔가 근데 그것 때문에 형이 혼란스러워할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 이길 거죠?
이겨야지.
사람들 너무 눈 신경 쓰지 말고 잘 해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합주 한번 해볼까요?
삼백육십오, 이십사, 사시사철 연중무 신림부터 봉천부터 전국구 이십사, 사십사, 연중무 이십사, 사십사.
오늘 보니까 좋더라고요. 지금의 자신감, 스스로에 대한 믿음 음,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가장 나답게, 가장 재밌게 하자.
잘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으니까 더 안 되더라고요. 놀고 오겠습니다.
우리의 이케이가 본선을 갑니다. 본선 이케이 아시죠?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We are K-pop, Mnet.